오늘은 임플란트 혹은 하이브리드 임플란트, 올온X, 올온포, 올온식스 이런 식으로 불려지는 어쨌든 그런 임플란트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임플란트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려면은 어떤 과정에서 등장하게 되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치료의 난이도나 아니면은 치료 과정에서의 힘듦이나 아니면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치료의 결과만을 우리가 고려해 보자면은 당연히 전체 임플란트, 우리가 full mouth 임플란트라고 하는 전체 임플란트가 가장 그 치료 결과가 좋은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렇게 수술을 받고 그렇게 전체 임플란트를 치료를 받으셨을 때 이제 그 임플란트로 씹을 때도 제일 치아에 가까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치아들이 힘을 잘 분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당연히 그렇게 우리가 필요한 개수만큼의 임플란트를 심으면 좋은데, 경우에 따라서 뼈가 너무 적거나 뼈가 너무 약하거나 뼈가 너무 없거나 하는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정말 심고 싶어도 심을 수 없는 자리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그럴 수 있을 만한 자리들이 아래쪽 어금니에 그런 일이 많아요. 틀니를 너무 오래 쓰신다거나 아니면은 안 좋은 치아를 오래 방치하셨다면은 뼈가 너무 많이 사라지게 되고, 그 남은 뼈와 그 다음에 안쪽에 지나가는 신경 이런 것들이 위치를 고려를 해봤을 때 임플란트를 도저히 절대 심을 수 없는 자리들이 가끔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 당신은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으니 평생 틀니를 쓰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금니에 임플란트를 못 심어도 이분의 어금니를 만들어 드리고 싶다 라는 그런 개념에서 시작을 한 게 임플란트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를 원래는 뭐 8개에서 10개 정도를 심고 한쪽 턱을 회복을 하는 게 전체 임플란트였다면은, 임플란트는 내가 임플란트를 못 심을 자리는 빼고 심는 거. 그러면은 기둥의 위치가 완전히 최적의 위치는 아니게 되겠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금니로 일을 해야 하니 우리는 그거를 어떻게 보완을 하느냐, 이 보철물 자체를 한 덩어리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원래 전체 임플란트에서는 어금니 따로, 앞니 따로, 또 어금니 따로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보철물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full mouth 임플란트에서는 이 몇 개 안 되는 기둥들이 서로 힘을 내서 잘 버텨줘라 라는 의미에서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철물을 만들어서 one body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 치아 개수가 조금 모자라더라도 여기서 모자란 힘을 여기서 받아주고 하면서 서로 막 약한 애들끼리 서로 힘을 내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임플란트는 나오게 된 이유가 환자분들의 비용을 절감해 주기 위해서 나온 치료 방법이 아니에요. 이거는 비용 절감을 위해서가 아니라 환자분들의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는 자리에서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임플란트와 비슷한 걸 만들어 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몇 가지 큰 단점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우리가 흔히 말씀드리는 단점으로는 어쨌든 힘을 무리해서 계속 받고 있는 상태가 되니까 아무래도 전체 임플란트보단 탈락 확률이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일부 보철물이 깨지거나 일부 기둥이 탈이 났을 경우에도 전체 보철물을 다 뜯어내야 된다라는 것은 어쨌든 명백하게 큰 단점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임플란트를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누구냐면은, 자, 두 사람을 한번 상상을 해 보실게요. 어떤 할아버지는 내가 임플란트만 해봐라, 맨날 저기 약주 걸치고 오징어 포 뜯어먹고 고기 씹어먹고 해야지 라고 벼르고 계시는 할아버지도 계실 것이고요. 또 어떤 할머니는 그냥 나는 그냥 부드러운 식사만 계속 편하게 할 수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앞에 분은 임플란트를 하면은 필히 크게 탈이 납니다. 임플란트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과한 힘을 버틸 만한 용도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당신은 뼈가 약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서 조금 조심해서 쓰세요 라는 개념인 거죠. 하지만 뒤에 내가 막 술을 마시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질긴 음식, 단단한 음식을 즐겨 드시는 것도 아닌 그런 좀 원래 좀 치아를 조심해서 쓰시는 분이라면은 임플란트가 충분히 해볼 만한 옵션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나는 이게 더 저렴하고 이건 다 전체 회복이 되고 꼈다 뺐다 하는 것도 아니니까 난 이걸로 할래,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가 탈이 나게 된 원인들이 있을 거잖아요. 내 잇몸이 얼마나 튼튼한지 약한지, 내 식습관이 얼마나 치아에 부담을 주는지 아닌지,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해서 이런 할 수 있는 그런 적합한 케이스에 적용을 하셔야지, 그냥 무작정 이에다가 적용하는 거는 사실은 좋은 치료는 아닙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이렇게 치료를 하고 나시면은 한 그래도 2, 3년은 별일 없이 쓰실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생각보다 빠른 시기에 탈이 날 만한 소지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하고 싶어 라고 찾아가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의사가 판단하에 하기는 좀 안 좋은 환경이십니다 라고 말씀을 들으셨다면 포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꼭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래서 일단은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해보고 계신 중이시겠지만 어쨌든 아무 경우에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만들어진 원인 자체는 다시 한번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치료 계획이 아니라 임플란트를 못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든지 임플란트를 해보자 라는 개념으로 출발한 거다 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